안녕, 보라입니다. 보니 라라입니다.
보니 라라 해주세요.
라라, 저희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요. 밥을 먹을 건데요. 피자를 먹을 거예요.
저희 보라가 오늘은 먹방을 해볼 거예요.
짜잔!
작을 거라고 상상을 하지 못했는데 좀 작아요.
이 정도? 어, 어, 이 정, 이 정도. 어, 근데 맛있겠다. 어, 얼굴만 한 것 같아요, 살짝.
얼굴보다 커 얘가. 우리 얼굴 너무 작다.
예. 제가 피자를 먹자고 해가지고 언니가 메뉴를 골랐어요. 뭐죠, 이거 언니?
포테이토 피자에 고구마 치즈 채, 체다 치즈 크러스트.
고구마 체다! 고구마 체다 치즈 크러스트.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감자 피자 너무 오랜만이야.
나도 우리 항상 고구마만 먹었어. 너 이렇게 조그만 조각 골라서 먹니? 큰 걸 골라서 먹어야지 진혜야.
큰 거 먼저 먹으면 배가 빨리 차잖아, 언니.
아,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소스?
이 맛은
음, 찍었어?
음! 음! 고추바사삭에 무슨, 무슨 소스인데?
응. 음, 음.
고블링인가? 아닌가?
근데 왜 이렇게 맛있어? 음, 뭐야?
음! 내가 먹으면 이렇게 찡그리잖아.
음.
진실의 표정이거든? 내 모르는 사람이 보면 싫어서 저러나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하지만 저는 좋아서 음 하는 표정입니다. 피자를 내가 원래 좋아하잖아. 저희 본가 근처에 진짜 맛있는 피자집이 있는데 도우가 진짜 맛있단 말이야. 근데 그걸 어제 먹었더라고, 우리 가족이. 나는 서울에 있으니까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갑자기.
음.
진짜 맛있거든. 그래서 그거 당연히 있겠지 하고 쳐봤어, 서울 그 배달에.
음. 음, 음.
근데 없더라고. 광주에도 그 하나 있는 거고 수원 쪽인가?
음.
그쪽에 막 있더라고. 오죽하면 언니한테 나 그 피자 꿈꿀 것 같다고, 지금 너무 먹고 싶다고. 꿈도 못 꿔가지고 지금 먹으려고 왔어요.
멤버들 중에 제일 입 짧은 멤버가 누구야?
음, <clears throat> 우리 다 입이 짧아.
지연이?
다 입이 짧은데 내 체감으로는 수민이야.
세, 수민이?
뭐 먹을 때마다 아, 배불러를 제일 먼저 해. 그래서 내가 너 마음 약해지는 소리 하지 말라고. 나는 열심히 먹고 있는데 그걸 배부르다고 하면은 나 마음 약해진다고.
음. 음. 근데 수민이 더 먹을 수 있는데 배가 별로 나는 것 같고, 나는 지연이 아닌가?
입 짧아 다.
응. 나는 안 짧아. 아.
난 더 먹고 싶은데 양이 안 돼.
난 마음 먹으면 계속 먹어도 안 돼.
언니 아이스크림 짱 잘 먹잖아.
최근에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가지고 매니저님들이랑 저 포함해서 세 명이서 이제 젤라또 아이스크림을 네 가지 맛을 시켰거든요.
음, 맛있겠다.
고른 맛이 입맛에 안 맞으셨나 봐. 거의 내가 다 먹었어.
아이스크림 같은 게 무서운 거야. 배는 안 차는데 살찌는 거.
그러니까. 그래서 큰일인 거지, 나 같은 사람.
의정이 오늘 왜 이렇게 귀엽니? 맨날 맨날 예쁘다고 하면서.
웃기면 안 돼. 웃기면 안 돼.
웃겨?
응.
헤이즈의 사랑이 웃겨? 귀엽다고 하는 게 웃겨?
행복해서 웃기다는 거예요. 행복해서 웃다, 웃다, smile, smile.
웃기다는 다르잖아, 언니.
웃다. 내 모습이 웃기다. 어, 핸드폰 충전기.
응.
아, 저건 숙소에 있다.
응? 어그로, 어그로 무엇?
어! 내 거 그 맥북 충전기로 충전해.
아, 오케이.
그 곰돌이 주머니 있어.
장난 없다. 안 먹어?
헤이즈
누구지?
괜찮다고?
안녕.
와, 수민 누나다.
나 지금 완전 치즈 피자 만들.
안녕.
오!
수민이다.
너무 많이 부어버렸어.
아, 또 다 부었는데?
다 부어버렸어.
내가 이걸로 확인했어, 언니가 부르는 걸.
아, 진짜?
응, 이걸 딱 켰는데 수미, 수마 하는 걸.
수마! 나 안 쓸 때 충전하고 있어.
수민. 고마워.
음.
맛있게 먹어.
음.
수민아, 후식 추천 좀.
후식?
오, 기대할게, 수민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빙수는 얼마 전에
얼마 전이 아니라 바로 어제잖아.
어떤 게 땡겨? 지금 배불러?
응?
너무 안 배불러.
안 배불러?
응.
아, 그럼 배가 좀 차려나?
어. 또 너무 차도 안 되는 거 알지?
파채? 디저트?
음.
도넛?
고마워. 잘 참고할게. 이제 그만 가봐.
와.
<laughs> 고마워.
후식으로 국밥이요? 아, 그건 좀 안 돼요.
음. <laughs> 되게 뭐라 하네? 안 돼요.
오늘의 티엠아이는 무엇인가요? 티엠아이 한번 이야기해보시죠, 신혜씨.
오늘 Tmi 같이 드라마 보다가 왔잖아.
음, 드라마 한동안 안 봤는데 너 옆에 있으니까 보게 되더라.
무슨 드라마 보고 왔냐고요? 사내맞선 봤습니다, 오늘은. 너무 약간 뻔한데 뻔해서 설레는 거 알지?
안 뻔하면 안 뻔하다고 설렐 신혜래. 맞는 듯.
아, 나를 이렇게 잘 알아버린다고?
신혜 들켰다.
솔직히 로맨스 코미디 로코지.
<clears throat> 나는 로코야.
로코가 딱이지.
나 로코, 로코만 본다. 로맨, 저는 로맨스만 봐요.
그 캥거루님께서 뭉아, 쩡이랑 둘 다 오늘 왜 이렇게 이쁘? 라고 오셨습니다. 댓글 읽어드렸어요. <clears throat> 신의 화장 본인이 한 거예요? 헉, 너무 잘했나봐.
잘하긴 해.
샵 갔다 온 거 같나요?
난 왜 안 한 것처럼 나오지? 아, 오늘 열심히 했는데.
안 했다고 그래요, 언니.
난 오늘 쌩얼이에요.
우와!
와, 오늘 신혜 진짜 너무 예쁘다.
느리게.
넋놓고 보는 중.
부끄러워요.
신혜 이렇게 해봐. 짠. 이렇게 하면 잡혀야 되는데? 어, 왜 안 잡히지? 아, 내 핸드폰.
이거 워머야. 어, 됐다. 나 워머야.
됐다, 됐다.
힙하지? 어때?
오! 백신.
백신. 아! 어, 백신. 어, 왜 이래 또.
가드 올리고 바운스.
뭐지? <laughs> 취향 저격. 팔에 리본은 누가 묶어줘야 하나요? 제가 시작하기 전에 묶어줬어요.
네. 오늘 처음 입은 거여서 이대로 벗으면 이대로 입으면 됩니다.
좋습니다.
조스요?
좋다고요.
조스바?
맛있긴 하겠다. 자, 여러분 이거 티저를 보고 어?
뭐 하세요? 제 리본 왜?
어?
제 리본 왜 풀으셨어요?
<laughs> 어, 이 리본을.